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투자 트레이더 Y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영상 단 하나만 시청하셔서 내 계좌가 내일 빨간 빛으로 물들 수 있는 히든 종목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한화오션을 이 추세 라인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던 거 모두들 기억하실 거예요. 자, 영상 딱 10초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세도 하나 그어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추세가 나오게 되죠. 대충 10만원대 가격이 됩니다. 1차 매수는 10만원과
자, 여기 보시면 1차 매수 10만원대에서 진행을 해라. 추세까지 닿으면 매매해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13일 전 2025년 10월 24일 기준으로 거의 딱 2주 전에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차트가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30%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렸던 10만원대 매수를 해라. 이후에 99,500원까지 떨어지면서 일봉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일째 상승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면 한 번에 몇 프로? 30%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좌가 내일 빨간 빛으로 물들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도 제가 추천드릴 종목에 대한 기업 보고서를 작성을 해 왔습니다. 자, 내용들이 상당히 복잡해요. 근데 저는 간단하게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어떤 내용들을 준비해 왔는지, 이 내용들을 토대로 해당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먼저 한화오션에 대한 얘기입니다. 오늘도 한화오션 재매수가 매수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한화오션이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 예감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셔야 이 영상이 트래픽을 타서 다른 사람의 유튜브 메인 화면에도 노출이 되게 되고요. 메인 화면에 노출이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한화오션에 관심이 없던 사람도 관심을 가지게 돼서 매수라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더 좋은 매수가에서 매수를 하고 결국에는 물량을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넘겨야 됩니다. 이 주식시장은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결국엔 고점에서 우리 물량을 잘 팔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신규 매수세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종목이 많이 많이 널리 알려져서 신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와야만 우리가 더 큰 수익 볼 수 있다. 일반적으로 5% 상승할 거 매수세가 막 들어오면은 10%, 15%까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5초 활용하셔서 내가 10% 수익 볼 거 20%, 30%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조사해온 내용들인데요. 현재 한화오션의 부채나 자본 비율을 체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총 자산 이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투하 자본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쓸데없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결론만 딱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영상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화오션이 매출 원가가 얼마 나오는지, 판매 마케팅 비용에는 얼마나 쓰는지, 일반 관리비, 연구개발비, 기타 비용, 순이익, 그리고 각 제품별 매출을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총 자산의 금액, 그리고 부채랑 자본을 합친 금액을 최종적으로 확인을 했고요. 이후에 현금 흐름, 영업 현금 흐름, 영업 비용을 체크하면서 올바른 최종 순이익까지 체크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이 지난 1년 동안 148%라는 역대급 수익을 기록한 다른 한국 해양산업보다 353% 거의 2배 가까이 되는 역대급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분석한 분석가들, 글로벌 리서치 그룹 CGS 인터내셔널, CLSA, 골드만삭스, JP모건, DB파이낸스 등등등 세계적인 초일류 애널리스트들이 함께 분석을 도와줬습니다. 결과론적으로 현대 한화오션의 실적이 2027년도를 넘어서면은 EPS가 약 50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걸 주가로 전환을 하면 50만 원이라는 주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어렵게 하나하나 설명드릴 필요 없고 여러분들은 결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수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한 결과, 근데 그 애널리스트들이 일류급 애널리스트들, 정말 세계에서 손에 꼽는 애널리스트들 30명이 함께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 결과로 주가가 50만원, 크게는 70만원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한화오션 차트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월봉 정도에서 보면요. 이 한화오션이 2005년도부터 2025년까지 20년이라는 기간 동안 차트가 흘러왔어요. 근데 이 20년 동안 역대급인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지금껏 볼 수 없었던 정말 가장 강력한 거래량, 과거 대비 무려 50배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거래량이라는 건 뭡니까? 이 종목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얘기이잖아요. 결국에는 거래량이 있어야 이 종목이 올라갈 힘도 더더욱 강해지게 되는 거고, 단순하게 거래량이 없는 상승이면 언제 꼬꾸라질지 모르게 힘이 없는 상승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죠. 자, 애초에 이렇게 적었던 거래량 대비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건 일반적인 개미라고 볼 수가 없는 거고요. 최소 기관급 이상의 세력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 한 달에만 거래량이 7,400만 주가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현재 가격으로 계산을 해보자고요. 자, 7,400, 672만 곱하기 현재 가격 13만 5천원 해보겠습니다. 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번 달에만 한화오션 10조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반 개미들이 이 10조라는 매수세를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으십니까? 자, 10조라는 매수세 이상을 현재 거의 6개월 이상 동안 일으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한화오션은 절대 우리가 좌시하면 안 되는 그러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초에 수급 자체가 역대급으로 들어왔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한오션에 대해서 대략적인 매수가를 일단 잡아봐야 될 텐데, 제가 애초에 알려드렸던 매수가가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요 고점 부분 있죠. 한화오션이 여러 번 저항받았던 구간들 이렇게 봉을 세 번 정도 그려주면서 저항받았던 요 구간 현재가에서 약 5% 아니면 10% 정도 빠지는 구간에 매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드리자면, 자, 선이 요렇게 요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가격은 한 13만원에서 12만원 정도 선에서 잡아가시면 되고요. 제가 박스권으로 하나 그려드리자면, 자, 이런 박스권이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매수가는 적어도 마이너스 10% 선에서 잡아가는 게 유리할 것 같다. 자, 한화오션 그리고 이 추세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도 많은 분들이 의심하셨어요. 그때는 차트가 요 정도까지 있었거든요. 이 추세까지 떨어지겠냐. 그냥 조정 뭐 삼각수렴으로 나오고 올라가겠지. 여기까지 떨어질 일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매수를 높은 가격대 하신 분들이 꽤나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올 자리는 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루 만에 거의 10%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면서 더 좋은 매수가에 잡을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욕심부려서 이 위에서 잡은 다음에 손실을 입으신 분들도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매매하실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이 주식시장에서는 기다림이 제일 중요합니다. 기다리는 자에게는 결국에는 매수가가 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일봉상 RSI 과매수 들어섰으면은 과열될 시간도 필요하겠죠, 당연히. 물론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내줘야 되는 거고, 일반적으로 조정은 시장에서 언제든 찾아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뭘 해야 된다? 더 좋은 기회에서 이 종목을 매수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은 세모투 텔레그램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일정을 미리 파악해야 되는지 제가 전날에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 매수해야 되는지도 이유와 함께 더불어서 공부도 됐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할 만한 종목의 후보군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도 특정 구간 돌파했으니까 특정 구간까지 다시 도달하면 매수해라 등등 전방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만약에 차트가 갑자기 막 확 떨어져서 변해버렸어요. 그러면은 유튜브 찍어서 영상 다시 올리는 데만 거의 2시간에서 3시간 걸릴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영상을 찍는 동안 차트가 또 달라지게 돼버려요. 그래서 차라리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신호를 받아보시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바로바로 뭐 추가 매수를 해라 아니면 손절을 해라 이런 대응이 빠르게 빠르게 가능하기 때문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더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물리고 유튜브 영상만 기다리지 마시고 저랑 바로바로 소통되는 방에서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들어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창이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맨 아래 보시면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바로 파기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동의를 여러분들한테 받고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정보를 제3자한테 팔아먹지 않고 꾼데 쓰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떤 동의를 받습니까? 여러분들 정보를 제3자에게 활용하겠습니다 라는 필수 동의를 받아요. 저는 정확하게 그거와 반대로 행동을 하고 있다. 투명하게 방을 운영하고 있다. 저만큼 투명하게 하는 사람 아마 유튜브판에 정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단순히 그냥 조회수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영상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따 브리핑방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